분당우리교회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사랑해요. 축복해요. 한 번 더 해야 돼요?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환상의 교회로 오세요. 즐거운 예배가 열리는 곳 분당우리교회 오세요.
저는 친구가 처음 여기 새생명축제에 인도해줘서 오게 됐고요. 제일 <laughs> 지쳐있을 때 인도해줘서 그런지 설교 말씀이 잘 들리고 편하게 느껴져서 주일마다 예배를 참석하게 됐습니다.
저는 와이프 손에 이끌려서 처음에 아무것도 모르고 분당 우리 교회에 왔다가 이제는 세례까지 받은 신자가 되었습니다. 이게 계속 와보니까 너무 많은 사람들 관심 속에서 또는 하나님의 사랑 속에서 이렇게 다니고 있다 보니까 너무 행복하다고 하는 것을 자연스럽게 느끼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처음 새생명 축제를 통해서 오신 분도 저희처럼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지만 나중에 계속 함께 하시다 보면 이게 너무 그냥 당연하다, 익숙하다라고 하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분당우리교회에 오신 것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